아, 장로회 신학대학교를 다닐 때 학교 뒤편에 있는 아차산을 종종 오르내렸습니다. 광나루 옆 워커힐로부터 시작되는 이 아차산 자락, 아, 망우리 공동묘지까지 그 능선이 이어집니다. 그래서 지도에서 보면 한강 이북의 서울 동쪽에서 이 담벼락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이 아차산입니다. 때문에 삼국시대 전쟁의 한복판에 있었던 곳이 아차산입니다. 아, 역사를 보면 고구려 장수왕 때 또 그 어간에 고구려와 백제, 고구려와 신라가 싸웠던 이 현장이 아차산이었습니다. 또 육이오 때도 중요한 전투가 그곳에서 있어서 워커힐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 아차산 능선에는 이 해지는 서울을 바라보기 좋은 지점이 몇 군데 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능선을 다니다가 가끔 이제 길을 가다가 멈추고는 서울 구경을 했더랬습니다. 황혼의 서울 하늘에 하늘을 감성에 젖어서 이제 바라보다가 어느 날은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역사적인 이야기들이 떠오르면서, 그래, 내가 지금 앉아있는 이 자리가 이 능선에서 참 많은 사람이 죽었겠구나. 아, 육이오 때도 삼국시대 때도 뭐 그때만이 아니라 아마 저 한국의 이 조선 반도의 역사 속에서 이곳이 정말 참혹한 전쟁터였으니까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조금은 감상에 젖어 있으면서 하늘을 바라보고 있는데 그때 문득 떠올랐던 노래가 있습니다. 아, 슈베르트의 아베 마리아입니다. 여러분, 아베 마리아 이 노래 들어보면 다 아실 만한 노래입니다. 제가 사실은 불러드리고 싶었는데 아, 그럴 자신이 없는 그런 노래예요. 그냥 아베 마리아 뭐 이런 노래인데요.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굉장히 이 노래는 듣다 보면은 굉장히 감성적이고 마음이 그 따뜻해지고 치유되는 그런 느낌을 갖게 되는 노래입니다. 언제는 이제 미국의 한 경기장에서 구일일을 추모하는 장면을 시청한 적이 있었습니다. 아, 그때도 한 성악가가 이 아베 마리아를 쫙 부르는데 정말 그 광경이 너무너무 경건하게 느껴지는 노래였습니다. 아베 마리아. 마리아한테 인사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마리아, 뭐 기뻐하세요 마리아 하면서 인사하는 장면입니다. 그 마리아가 어떤 마리아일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나오는 바로 성모 마리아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 노래의 가사가 그때는 제가 잘 몰랐습니다. 이게 또 라틴어로 돼 있다 보니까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그냥 노래만 좋아서 아 멋있다 그러고 있었는데 어느 날 그 가사가, 궁, 가사가 궁금해서 찾아봤더니 아니 그 가사가 일 절, 이 절, 삼 절이 있는데 일 절은 우리가 읽은 이 누가복음 일 장 이십팔 절이고요. 이 절은 그 뒤에 나오는 일 장 사십이 절이에요. 그게 그대로 그냥 거의 가사 그대로입니다. 네. 특별히 첫 절의 가사의 내용이 이십팔 절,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이것이, 이것을 가사로 노래로 만든 겁니다. 그런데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뭐 잘 몰랐는데 이 아베 마리아 가사를 보니까 일 절, 이 절까지는 성경 그대로라서 우리가 그냥 그대로 읽고 부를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 그런데 아, 이게 삼 절은 우리가 부를 수 없는 노래더라고요. 왜냐하면 이게 원래 로마 가톨릭에서 시작된 가사인가 봅니다. 그래서 마지막 삼 절에는 마리아에게 기도를 부탁하는, 마리아여 우리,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 개신교에서는 절대로 부를 수 없는 내용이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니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우리 개신교에서는 이 마리아가 정말 대단한 분이고 존귀한 분이고 아름다운 분이고 정말 모범이 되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마리아가 너무 가볍게 취급당하고 있어요. 정말 복되고 정말 특별한 사람인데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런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과 사라 부부가 이삭을 낳았던 나이를 알고 계십니까? 뭐 기억 정확하게 못하셔도 되는데요. 아브라함 백 세, 사라 구십 세에 이삭을 낳았습니다. 와우, 여기 계신 분들은 모두 가능합니다. 그렇게 따지면 한 분도 이제 모두는 아닌가요? 잠깐만. 네. 자, 근데 여러분 그 당시 평균 수명이 사십 세가 안 됐을 때예요. 그런 시절이니까 이건 그냥 백 세, 구십 세의 아이를 낳았다는 건 그냥, 그냥 기적인 겁니다. 그냥 기적이에요. 이건 지금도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지금도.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아갖고 이제 과학이 급속히 발달하게 된다면 혹시 제 생각에는 다음 세기에는 이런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나 아직 이번 세기, 이십일 세기에 이게 가능할까 싶습니다. 그런데 그런 기적이 성경에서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나타났죠. 그런데 아브라함과 이삭뿐만 아니라 또 이런 기적이 나타났으니 바로 신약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바로 앞에서도 일어납니다. 여러분, 누가복음은 아브라함과 사라 부부에게 일어났던 것에 버금가는 그 놀라운 기적을 소개하면서 이 누가복음을 시작해요. 바로 사가랴와 엘리사벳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천사가 그들에게 요한을, 세례 요한을 자식으로 주겠다고 전화했을 때 아, 남편 제사장 사가랴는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아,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은데, 이렇게요. 그러니까 아브람과 사라가 보였던 반응하고 비슷한 거예요. 이미 그분들도 나이 많은 노인이었다는 뜻입니다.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일어난 일을 이제 그들에게도 일어나게 하시겠다. 이게 이런 말씀으로 이제 누가복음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이야기는 이 정도가 아니에요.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일어났던 사건 정도가 아니에요. 네, 사가랴와 엘리사벳에게 일어났던 정도가 아니에요. 이거는 정말 비교 자체가 불가능한 차원이 다른 겁니다. 삼 차원과 사 차원, 사 차원과 오 차원 같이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일이에요. 남자를 알지 못하는 처녀가 아이를 낳는 것이다 하면 이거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스스로 작정하신 그 창조의 원리를 깨뜨리시는 사, 사건. 어떻게 보면 새로운 창조가 시작되는 사건인 겁니다. 어마어마한 사건이에요. 그런데 일이 누구에게 일어났습니까? 마리아에게 일어났잖아요.
마리아. 그래서 마리아는 특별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마리아는 다윗의 자손 요셉과 약혼한 상태였습니다. 당시 여자는 열두 살에서 열세 살에 주로 약혼을 했대요. 네, 굉장히 어리죠. 지금 보면 애기죠. 그런데 열두 살에 열세 살 약혼을 하는데, 이 약혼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남자가 이제 처갓집에다가 이제 아내가 될 처갓집에다가 말하자면 아내의 몸값을 지불하는 날이 약혼식 날이에요. 그리고 약혼식에 몸값 지불한 다음에 일 년 있다가 결혼을 하는 거예요. 네, 일 년 있다가. 일 년을 지난 후에야 이제 결혼식을 올리고 첫날 밤을 보고 진정한 부부가 되는 것이지만, 그러나 법적으로는 이미 약혼식을 하면 부부가 된 거나 마찬가지였어요. 그래서 약혼 중에 남편이 죽으면 열두 살짜리 열세 살짜리도 과부가 되는 거예요. 남편 얼굴 한 번밖에 못 봤는데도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마리아는 당시 그런 상황이었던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런 마리아에게 일어난 일들이 역사에서 유일무이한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은 사실은 목사를, 목회자로서 대개 어떨 때 전하는 말씀이냐면요, 대림절, 성탄절 때 전하는 본문이죠. 평소에 이 본문 갖고 설교하는 거 잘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 말씀이 오늘 말씀 무슨 말씀을 전할까 하다가 이 말씀이 문득 떠오르면서 이 말씀에서 일어나는 마리아에게 일어난 사건들을 묵상하면서, 야, 이게 진짜 역사의 유일무이한 특별한 정말 존귀받아도 합당한 그런 여인 마리아에게 일어난 일인데, 그게 단지 마리아에게만 일어난 일이 아니다. 이천 년 전의 사건인데 알고 보면 아니, 이 사건이 오늘 우리에게도 일어났네? 그 얘기를 여러분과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마리아가 우리랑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마리아에게 일어난 사건이 우리와 어떤, 우리에게 일어난 어떤 사건과 공통점이 있다는 말입니까? 이것을 함께 나눕니다. 오늘 첫째로, 여러분, 우리에게도 천사가 찾아왔습니다. 아우, 전 그런 적 없는데요. 전 천사 본 적 없어요. 예, 천사가 누군지를 생각하면 좀 마음이 생각이 달라지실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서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 뭐 당시 한 오백 명 정도 살았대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 교인보다도 적은 인구가 사는 동네였죠. 그런데 그 나사렛이란 동네에 사는 마리아를 찾아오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천사를 마리아에게 보내셨어요. 천사를요. 근데 천사가 누굽니까? 여러분, 중세시대에는 천사에 대한 관심들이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천사들을 심지어 숭배하기도 하고요. 천사를 어떤 존재인지 굉장히 호기심을 많이 갖고 사람들이 천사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나눴어요. 일단 뭐 기본적으로 천사는 영적 존재라고 생각했죠. 그리고 천사는 하나님의 메시를 전달하는 사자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 개인에게 수호 천사가 있다고도 생각했어요. 천사들은 강한 능력을 가졌지만 인간의 자유의지는 침해하지 않는다고 생각했어요. 심지어 천사들도 계급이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천사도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자유의지를 가진 존재인데 하나님의 명령을 그래서 자발적으로 따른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사탄과 그 추종자들은, 마귀들은, 네, 귀신들은 영, 이 타락한 천사라서 영원히 하나님에게서 멀어져 떨어져 나간 존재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거, 이 정도면 그냥, 그냥, 그냥 양반이고요. 이거보다 더 심각한 논쟁까지 벌어졌는데 바늘 위에 천사가 몇 명이나 설 수 있느냐? 바늘 그 뾰족한 위에요. 그런 거 갖고 논쟁하던 시대가 중세였습니다. 네. 하지만 종교개혁가들은 천사에 대한 그런 많은 이야기들을 단순화했어요. 성경에 기록된 것만 이야기했어요. 나머지는 다 썰이다. 다 나머지는 너희들의 그냥 추측일 뿐이야. 알지도 못하면서 말하지 마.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리고 성경에 기록된 건 뭡니까? 그 핵심은 천사는 영적 존재로서 하나님의 메신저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존재가 천사라는 거예요. 이게 천사의 핵심이에요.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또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사람들을 보호하기도 하고, 그 이상의 이야기는 무익하다, 말하지 마라 얘기했어요. 여러분, 그런 천사가 마리아에게로 찾아온 겁니다. 여러분, 천사의 핵심은 뭡니까? 본질은 뭐냐고요? 하나님의 메신저라고요. 영적인 존재든 아니든 메신저가 되면 그는 천사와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도, 오늘날 우리도 주님의 명령을 갖고 주님이 전하라는 메시지를 갖고 누군가를 찾아가서 전하면 우리는 천사와 동일한 메신저가 되는 거예요. 천사와 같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천사는 아니지만. 그러고 보면 이미 우리도 천사를 만난 거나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천사를 이미 보내주신 거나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사도행전의 사도들은요, 그들이 밟는 곳, 모든 곳에서 천사보다도 더 귀한 메신저, 메시지, 복음이라는 메시지를 전하던 메신저였습니다. 하나님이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시고 죽은 자 가운데서 일으키시고 새 창조의 역사를 시작하셨고 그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게 된다는 이 좋은 소식을 전하는 메신저가 사도들이었죠. 그들은 천사였어요. 말하자면 그 시대에 천사와 같이 보냄을 받은 거예요. 왜 신약 시대부터는 천사가 줄어들까요? 많이 안 나타날까요? 천사를 대신할 사도들이 있고 제자들이 있는데 굳이 천사를 보낼 이유가 없죠. 천사를 대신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니까요. 여러분, 여기 있는 우리도 이 좋은 소식을 들은, 복음을 들은 사람들 아닙니까? 그렇다면 이 복음을 전한, 우리에게 전한 그 분들은 누구냐? 천사와 같은 분이에요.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메신저였으니까요. 여러분, 마리아에게 나타난 천사와 같은 겁니다. 예. 우리도 천사를 만났어요. 두 번째로, 우리도 은혜를 받은 자입니다.
마리아에게 나타난 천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은혜를 두 번 얘기해요. 근데 이거 뭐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런 뜻이에요. 당신은 하나님의 특별한 자비를 얻은 사람입니다. 이런 뜻이에요. 특별한 자비를 얻은 사람. 그런데 이 본문을 갖고 어떤 한국 신학자가 한국말로 요 말을 아주 재미있게 감칠맛나게 번역을 했는데 이렇게 번역했어요. 그때 천사는 마리아에게 이렇게 말한 거다. 한국식으로 말하면 당신은 복 터진 사람입니다. 그런 의미라는 거예요. 이 표현이 복 터진 사람입니다. 당신 너무너무 많은 복을 받았다. 마리아에게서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리아에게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거 아닙니까? 당장은 십 대 초중반이었을 그녀가 남자를 알지도 못하는 상황 속에서 약혼했는데 그 약혼남이 아니라 어디서 알지 못하는 아이를 가졌어요. 그렇다면 무슨 일이 벌어지겠냐고요. 당장 파혼당하겠죠. 파혼당하면 온 집안의 수치로 여겨지겠죠. 또 자신의 인생은 끝난 거나 마찬가지겠죠. 어디 결혼도 못하겠죠. 뿐만 아니라 그 정도면 다행이고 당시에 간음한 여인은 어떤 대접을 받았습니까? 약혼한 사람도 결혼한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만약에 다른 데서 아이를 낳으면 그건 간음한 여인인 거예요. 그러면 간음한 여인에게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돌에 맞아 죽는 일도 일어났잖아요. 예수님이 그것을 경험하셨잖아요. 여러분, 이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복 터진 사람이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 터진 사람이라고요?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 터진 사람인 거예요. 왜요? 그 뱃속에 누구를 모셨습니까? 그 태중에 누구를 모셨냐고요? 그 태중에 자랄 분이 누굽니까? 그거 하나만으로도 복 터진 사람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독생자를 자신의 태중에 잉태하고 낳게 될 여인, 세상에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까? 없잖아요. 여러분, 우주 만물 가운데 유일무이한 역사의 주인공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 인생이 조금 험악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했으니까 어떻게든 건너가고 넘어가겠죠. 그러니까 이 그녀는 조금 힘든 일이 있고 어려운 일이 있고 실제로 자신이 낳은, 육신으로 낳은 독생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 달려 죽는 것을 봤을 때는 얼마나 괴로웠겠습니까? 고통스러웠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아들을 나, 잉태하고 그런 아들을 낳고 그런 아들을 키운 그녀는 정말 복된 사람, 복 터진 사람인 겁니다. 네, 복 터진 사람이죠. 틀림없어요. 이건 분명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마리아만 복 터진 사람이냐고요? 마리아만. 우리도 복 터진 사람이에요. 우리도 은혜를 받은 사람이에요. 여러분, 마리아가 주님을, 하나님의 독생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 구원자라는 이름으로 구세주를 자신의 몸으로 받았어요. 잉태했어요. 그럼 우리는요? 복음을 들음으로, 우리 귀로 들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영혼에, 우리 인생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셔요.
마리아는 그 몸을 모셨지만 우리는 영으로 모시잖아요. 영으로. 복음을 들어서, 천사가 전해준 복음을 들어서, 메신저를 통해서 들은 그 복음을 통해, 그 복음을 통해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 순간 우리는 예수님 우리 삶에, 우리 인생에, 우리 영에 모시잖아요. 마리아가 모셨던 것처럼요. 얼마나 복됩니까? 얼마나 복된가요? 여러분, 예수님 분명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약속하셨잖아요. 근데 그 약속이 마리아에게도 임한 약속이지만 우리에게도 주신 약속이잖아요. 얼마나 복터진 인생이냐고요, 우리가요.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저와 여러분 가운데 스스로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찾아다니신 분 계십니까? 난 절대 죽지 않을 거야. 어떻게든 죽지 않을 거야. 네? 아, 그런 상황이 닥치면 그럴 수도 있지요. 진작부터 그러나 죽음의 문제를 내가 해결해 보겠다고 그런 분은 없잖아요. 영생을 꿈꾸신 분 있습니까? 그래서 연구해 보신 분 있나요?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까? 어떻게 하면 죄사함을 얻을까? 물론 그런 생각 한 번, 한두 번 해보신 분들은 계시겠지만 그 인생에 자기를 걸면서 한번 정말 모든 거 다 바쳐서 쏟아 부으면서 찾아보신 분은 거의 없을 거예요. 물론 있다 한들 소용없지만요. 그런데도 우리가 찾지도 않았고 바라지도 않았는데 혹시 찾았다 할지라도 결코 찾을 수 없는데, 그런데 하나님이 작정하시고 하나님이 선물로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어요. 그 복음을 믿고 복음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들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구세주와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니 얼마나 복터진 사람입니까? 정말 우리도 복터진 사람이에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구원받았기 때문에 말이죠. 세 번째로 우리도 사명받은 자입니다. 여러분, 천사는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라고 인사했을 뿐만 아니라 이어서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라고 어, 말씀했어요. 전했어요. 여러분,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 여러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 말씀의 의미는 성경 전반에서, 이런 말씀은 성경 전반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고 구약에서도 하나님이 많은 사람들에게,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러 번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일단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이게 무슨 약, 무슨 의미입니까? 먼저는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뜻이죠. 또 하나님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뜻이죠. 그리고요, 빠질 수 없는 게 사명을 주신다는 뜻이기도 해요. 이건 잘 연결이 안 될 거예요. 왜 사명을 주신다는 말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달라고 기도하는데요. 기도해달 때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저와 함께 해주세요. 왜 기도합니까? 저의 삶을 인도해 주세요라고 기도하는 거잖아요. 이 문제 해결해 주세요라고 기도해 주는 거잖아요. 보호해 주세요라고 기도하는 거잖아요. 하지만 이건 잘 모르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나와 함께 해주세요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 제가 할 사명 주세요라고 기도하고 있다는 것은 모르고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왜 이게 사명하고 무슨 상관이 있나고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게요. 성경에 보면, 구약 성경에 보면 수많은 증거들이 있는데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람들과 내가 너와 함께 하시겠다, 함께 하겠다고 약속하신 그 순간에는 항상 사명도 주세요. 아니, 사명을 주시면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세요. 예를 들면 하나님이 광야에 있는 모세를 부르셨어요. 시내산에서 부르셨어요. 그리고 이제 바로에게 보내시면서 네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는 사명을 너가 이제 갖게 됐다. 내가 너한테 사명 준다. 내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탈출시켜라. 사명 주셨어요. 그때 하신 말씀이 뭐냐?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라는 약속이었어요. 사명 주시면서. 또 여호수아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이끄는 사명도 주셨습니다. 그때 그때 모세를 통해서 여호와에게 주신 약속이 뭡니까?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사명 주시면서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한 거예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이후, 승천하시기 이후 직후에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라는 사명을 주실 때 그 자리에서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 뒤에는 항상 우리를 향한 사명 있었습니다. 사명. 그럼 여러분, 마리아의 사명은 무엇이었습니까? 마리아에게도 그런 약속하셨으니까 마리아에게 사명 주신 거잖아요. 무슨 사명입니까? 우리 당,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뱃속에 잉태하는 사명, 그리고 낳는 사명, 그리고 낳아서 성인으로 자랄 때까지 양육하는 사명, 마리아에게 주신 사명이에요. 그 사명을 주시면서 너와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럼 우리에게는요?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너와 함께 하시겠다고 성경을 통해 여러 군데에서 말씀하셨거든요. 그럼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뭡니까? 마리아와 동일합니다. 비슷해요. 마리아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마리아가 예수님을 잉태하듯 먼저는 마리아가 천사를 통하여 그 귀한 좋은 소식을 들었죠. 우리는 천사를 통하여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는 분들을 통하여 복음을 들었습니다. 마리아가 그를 통하여 예수님을 잉태하게 됐죠. 하나님의 독생하신 아들을. 우리는 우리의 영으로 우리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세주신 주님을 모시게 됐습니다. 마리아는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을 잉태한 다음에 낳았죠. 낳았다는 건 열매를 거뒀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요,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는 그 복음의 열매를 거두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마리아는 예수님을 낳아서 양육했습니다. 그럼 우리는요, 우리는 그 복음의 열매를 내버려 두지 않고 우리도 키우고 양육하고 돌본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사명이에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영접해서 주님을 모시고 동행하기 시작한 우리들은 복음의 열매인 평화의 사람을 찾아야 되고 찾게 되고 찾게 되면 그를 그냥 아, 우리 교회 왔으니까 이제 내버려 둬야지, 이제 내가 할 일은 다 했어, 전도해서 끝, 이게 아니라요, 양육해야 하는 거예요. 돌봐야 되고 섬겨줘야 하는 거예요. 이것이 마리아에게 일어났던 사건이 오늘 우리에게 일어나는 사건으로 지금 반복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 사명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여호수아에게, 마리아에게, 제자들에게 약속하신 것처럼 너희와 함께 계시겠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함께 하시며 인도하고 보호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마리아와 함께 하신다고 했던 그 약속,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그 약속은요, 어, 정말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도 주시고 동행하신다는 뜻이에요. 근데 그저 동행한다는 정도가 아니에요. 한번 이 이야기를 어, 들어보신 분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영국의 빅토리아 여왕은 굉장히 훌륭한 여왕으로 또 알려진 사람 중에 하나인데, 어, 이따금 각 가난한 백성들의 집을 예고 없이 이렇게 방문하고요, 그 집에서 함께 음식을 나누면서 이런저런 대화를 하곤 했었답니다. 민심 투어 하듯이요. 근데 하루는 어느 집에 갔는데, 아, 그 집에 여인이 있었는데 아주 독실한 과부였어요. 그리스도인 과부였어요. 그와 이 많은 이야기를 나눴어요. 아, 이, 이 여인의 신앙이 참 뛰어나구나라는 것을 알게 된 여왕은 이 여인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자, 이 집을 방문했던 이 사람들 중에서 가장 존귀한 손님은 누구였습니까? 이 여왕은 무엇을 기대하고 이런 질문을 여인에게 했을까요? 신앙이 돈독하고 신앙이 독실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으니까 아마도 예수님입니다, 이런 대답을 할 것이라고 기대하고 물어봤는데, 아닌데 이 여인은 지체하지 않고 예, 바로 여왕님이십니다, 이렇게 대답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여왕은 좀 의외다라고 생각하면서 조금은 실망스러운 모습으로 혹시 이 집을 방문했던 가장 존귀한 손님은 예수 그리스도가 아닐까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자 여인이 이렇게 대답을 했답니다. 어떻게 해요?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는 결코 제게 손님이 아닙니다. 그분은 항상 저와 함께 여기 살고 계시는 이 집의 주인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 주님이 우리와 동행하신다는 얘기는요, 주님이 우리 삶의 주인이 되신다는 뜻이에요. 주인 되시는 그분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갈 길을 가르쳐 지켜주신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의미, 이것이 동행하신다는 의미고, 사명을 주신 우리에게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힘 주시고 이끌어 주신다는 뜻입니다. 성도 여러분, 마리아에게 이런 놀라운 일이 있었던 것처럼요, 우리에게도 이미 천사가 찾아왔습니다. 복음을 들고 우리에게 전해준 그분이 있습니다. 마리아에게 그 엄청난 은혜의 사건이 일어났던 것처럼요, 우리도 은혜를 받은 자입니다. 따라서 우리도 복음의 사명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우리와 동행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시는 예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감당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진실로 복 터진 여인이었던 마리아처럼 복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마리아에게서 일어났던 역사가 오늘 이 자리에 함께 머리 숙여 예배하고 기도하는 저희들의 삶에도 반드시 나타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찾아온 천사에 감사하고 우리가 은혜 받은 자임을 고백하며 우리에게 주신 사명